안녕하세요. 매일 미국주식 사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삼월 일일입니다. 오늘 일요일이죠. 음, 삼월이라서 이월 달에 받았던 배당금 한번 정리해볼까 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찍기 전에, 어, 구독자분들이 많이 늘어서, 음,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 혹시라도 제가 아, 제 주식을 잘하나? 그렇게 해서 들어오신 분이 있을까 싶어서 그 제 투자 방식과 제 투자랑 저에 대해서 얘기를 잠깐 드리자면, 저는 미국주식 지금 한 팔십팔 개 종목에 투자하고 있고, 음, 그 이제 매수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조금 더, 더 늘려나갈 생각이고, 개수는, 음, 너무 많은 거 아니냐, 관리하고 있냐, 뭐 이런 그 가끔씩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투자자분들 중에 장기 투자자, 뭐 배당주, 가치 투자자, 스윙 투자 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스타일이 있잖아요. 저는 <laughs> 뭐 이름을 굳이 짓자면 방치 투자자입니다. <laughs> 따로 관리는 안 해요. 이렇게 막 사놓고 매수만 하고 관리 따위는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혹시라도 저한테 뭐 주식에 대해서 이렇게 아 리밸런싱이나 관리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뭔가 철학이 있지 않을까 그런 분들이 없겠지만 <laughs> 혹시라도 있다면은 음, 그런 건 전 없다고 얘기 드리고 싶고, 그래서 저는 배당주 사놓기는 하지만 관리는 안 합니다. 좋은 주식도 사고 싶어는 하는데 가치 분석 같은 건 못하고 그럴 재주가 없어요. 그리고 시장에도 관심이 별로 없고 상승하나 하락하나 뭐 그때그때 일희일비하긴 하는데 뭐 그때그때 그냥 잠깐 잠깐 그럴 뿐이죠. 뭐 크게 개의치는 않습니다. 스트레스 받아 하진 않고. 그리고 전 주 그 투자 방식이 매도는 하지 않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몰빵도 하지 않고, 이렇게 요즘처럼 폭락해서 기회가 왔다고 막 더 투자하자 이러지도 않고 폭락 왔다고 슬퍼하지도 않습니다. 저는 그냥 그날 그날 조금 조금씩 사놓고 이렇게 휙휙 던져서 <laughs> 방치할 뿐이지. 그래서 저는 종목 선정에 크게 막 의미가 없어요. 제가 이건 뭐 크게 무슨 이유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날 그날 제가 필 받아서 음, 마음에 드는 거 살 뿐이지. 그래서 제 주식은 잘 떨어져요. <laughs> 사면 떨어지고 사면 떨어지고. 그리고 저는 종목 분석을 잘 뭐 이렇게 잘 하고 이런 게 아니라서 가끔씩 어, 이것 좀 분석해 주세요 이런 분들이 계시던데 <laughs> 저도 몰라요, 그거를. 저도 종목 분석을 못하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제 종목 분석에서는 배울 게 별로 없어요. 그리고 투자 수익도 잘 나지 않고 이 모든 게 다 <laughs> 제가 아는 게 별로 없어서 그래요. 아는 게 별로 없고 저는 오직 요렇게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쟤 왜 저렇게 하지? 그렇게 하는 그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아, 얘 별로 아는 건 없고 그냥 사놓고 배당주 사놓고 던져만 놓는 애구나. 이래서 그렇구나. <laughs> 그냥 이 정도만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예. 음, 제가 이월 달에 배, 받은 배당금을 이제 한번 보면은 이월 달에 유난히 적어요. 포트폴리오를 보면은 지금 이제 삼월이 돼갖고 이제 이렇게 바뀌었는데 이월, 이제 내년 이월에도 백삼십오 달러밖에는 안 되더라고요. 요번 그러면은 그 제가 한 일월 중순쯤에 그 거의 이월 배당금이 결정되잖아요. 그래서 일월 중순쯤에는 어땠으려나 그래서 영상 찾아보다 보니까 한 일월 십칠일쯤에 그 이월 배당금이 나왔던 게 백이십이 달러 정도 되더라고요. 백이십이 달러. 그리고 삼월에는 이렇게 많았죠. 그래서 어, 백이십이 정도 됐으려나 제가 이제 한번 진짜 찾아봤어요. 실제로 받은 거 찾아봤는데 지우고 지우고 음, 여기 이쪽 화면, 조그만 화면에 이건 제 그 이베스트 투자증권 전 이용하는데 거기에서 나와 있는 이제 배당금들입니다. 배당금 입금되고 입금되고 이렇게 쭉 있는데 이거를 엑셀 파일로 정리해 봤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이 노란색은 매달 받는 배당금이에요. 그래서 뭐 이런 종목도 있고 이런 종목도 있는데 여기서 제 거 중에 비중이 꽤 큰 것 중에 하나가 그 큐아이엘디, 그게 제가 배당금이 크거든요. 큐아이엘디 어딨냐? 음, 큐, 큐, 큐. 이게 매달 십칠 달러씩 들어오는데 어, 이때 이게 안 들어오더라고요. 이게 안 들어온 것 같아요. 큐아이엘디 들어왔나? 음, 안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좀 적은 것 같긴 한데 한번 볼게요. 어, 이월 삼일부터 이월 이십사일까지 배당금이 들어왔고 토탈 백십오 달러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세금, 세금이 나가더라고요. 이렇게 현지세, 그러니까 현지에서 뛰어가는 세금인가 보죠. 그래서 이거 세금을 띄니까 정산 금액은 이렇게 들어왔고 제 통장에는 요만큼이 들어온 것 같아요. 구십칠 점 구구 달러. 음, 이 노란색들은 뭐냐면 매달 배당을 주는 종목들이에요. 매달. 그래서 이피알 이런 애도 아주 꿀이죠. 펜비나, 그리고 메인. 메인은 배당세 출금을 그 자리에서 바로 하나 봐요. 음, 이거는 이제 이십 년 채권, 채권 이티에프인데, 그리고 가끔, 어, 이티에프 투자 안 하냐? 근데 저도 이티에프 투자합니다. <laughs> 조금이라서 그렇지. 뭐 이거 그 우선주 이티에프도 있고, 그리고 이 이십 년 채권 이티에프도 있고, 이거 글로벌 이거 슈퍼 배당주들 이티에프도 있고, 그리고 또 있었던 것 같은데 골드, 아, 골드는 없지. 리튬, 리튬 이티에프 있고, 그리고 그건 없어요. 지수 이티에프가 제가 별로 없어요. 어, 지수 이티에프가 없어서, 음, 다음에 좀 폭락 좀 하면은 <laughs> 그때 지수 이티에프 좀 들여놓을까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한번 보면, 음, 얼추 얘랑 비슷하더라고요. 이거 이월달, 이 이월달 이걸 쭉 해보면 에브비가 제일 많았고, 음, 에브비는 정말 효자 종목이죠. 이런 티엘티 매달 주고 일 달러씩 아주 싸요. 리얼티인컴 요즘에 좀 떨어져서 얘 주워 담아볼까 좀 생각 중입니다. 티지엑스도 좀 매달 주니까 좋고, 그래서 매달 주는 애들이, 어, 얼마나 그런 매달 지금 받고 있냐. 이월 달에는 한 이십구 달러 받았더라고요. 근데 큐아이엘디가, 큐아이엘디라는 이티에프도 있죠. 얘도 배당금을 한 십칠 달러 정도 주니까 원래는 한 사십오 달러 정도 매달 받아야 돼요. 사십오 달러면 사만, 한 오만 원 되겠네요. 오, 육, 오만 원 정도. 그러니까 그 정도를, 음, 매달 받고 있죠. 그거는 이제 쭉 고정돼 있고, 그 중간중간에 제이피모간, 뭐 에이비엠, 제네럴 밀즈, 뭐 에이티앤티, 버라이즌, 이거 뭐냐, 지디, 하, 무기회사. 애플도 요번 달에 좋네요. 이월 달에 콜게이트, 클로락스, 뭐 이건 뭔지 모르겠고, 에브비, 하, 에브비가 독보적입니다. 아주 독보적으로 많이 줬어요. 이십삼 달러. 하, 스타벅스도 요번 달에 좋네요. 야, 스타벅스 한 육 점 육 달러면은 천이백 원으로 계산하면 한 팔천 원 줬나 보네요. 칠천, 팔, 칠천이백 원 정도 되겠구나. 음, 한 잔 값 줬네요. 한 잔 값. <laughs> 커피 한 잔 값. <laughs> 그래도 뭐 이거 한 잔 받아서 지금은 뭐 전액 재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요거랑 비교해보면 좋은데, 여기 심플리세이프 dividend 닷컴에서 이거 이용하는 건데, 이거 무구님이 만든 포트폴리오에서 이거 기능 다 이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굳이 여기서 관리 안 해도 그 무료 포트폴리오 그 무구님 거 이용하시면은 다 이용, 이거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표도 볼 수 있고 이것도 할 수 있고, 뭐 대부분 다 아실 것 같아요. 무구님 거 요즘에 워낙 많이 봐서. 음, 스타벅스 하, 좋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올해보다는 좀 더 늘 것 같아요. 올해는 세금 세전으로 백십오였는데 내년엔 백삼십오네요. 조금 더 늘었네요. 늘었는데 어, 뭔가 좀 이상한데 큐아이엘디가 더해져서 백삼십오네. 아, 아무튼 이월 달에 그 받을 돈을 삼월 달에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월 달이 월등히 높아요. 그래서 이번 달 이월 달은 요 정도 구십칠 점 구구 달러 받은 걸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조금 아쉽네요. 구십칠, 백 달러가 안 되니까. 아, 근데 이제 삼월 달에는 더 많이 늘 것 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내일 뵙겠습니다.